지난번 영상에서 교토 남부에 위치한 우지 말차와 전통 찻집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 우지 말차는 단순히 차를 넘어 디저트와 음료는 물론 퓨전 요리까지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그 이상인데요. 편의점에만 가도 말차 양갱, 말차 떡, 말차 빵류, 말차 파르페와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고요. 대략 말차 관련 상품만 수십 가지에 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지에 가면 상상을 뛰어넘는 음식들도 존재하는데요. 말차 소바에 말차 카레도 있고요. 심지어 말차 가이세키와 말차 두부도 있습니다. 정말 우지는 말차의 성지, 말차에 미쳐버린 도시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우지에 가서 이 말차의 세계에 직접 뛰어들어 보았습니다. 십 엔짜리 동전에도 새겨진 우지의 명소, 교도잉으로 가는 길에는 찻집과 음식점들이 즐비한데요. 인터넷에서 우지를 검색하면 자주 나오는 가게가 있어요. 말차 교자, 말차 타코야끼, 그리고 말차 맥주 등의 이색적인 요리를 파는 곳이죠. 예상할 수 없는 퓨전 요리라 저도 가서 직접 먹어보기로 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김치맛 김처럼 어설픈 퓨전 음식은 질색하는 편인데요. 말차와 이런 요리들의 만남이 과연 어울릴지 상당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먹어보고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주문을 하면 가게 앞의 야외 테이블에서 먹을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직원분들은 상당히 친절했어요. 먼저 말차 교자를 먹었습니다. 가격은 여섯 개에 오백오십 엔이었어요. 제가 자주 가는 교토의 교자노 오쇼가 여섯 개에 삼백십 엔 정도인데 말차 한 줌에 이백 엔이 더 붙었네요. 소금처럼 생긴 말차 가루도 따로 제공됩니다. 맛은 조금 오묘했는데요. 갓 구운 것은 아니라 조금 아쉬웠지만 말차의 맛이 크게 도드라지게 나는 것은 아니었어요. 보통의 교자 같았습니다. 두 번째는 말차 타코야끼였는데요. 여덟 개에 칠백 엔, 네 개에 사백오십 엔으로 오사카 도톤보리의 명물 아치치 혼포 타코야키보다 약간 비쌌어요. 초록색 소스가 확 튀는 비주얼인데요. 맛은 일반 타코야키와 크게 다르지 않았어요. 그냥 초록색으로 된 마요네즈 느낌 같았습니다. 어쨌든 타코야키에 말차가 들어가면 좀 이상할 것 같다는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맛은 평범한 타코야키의 맛이었고 예상외로 괜찮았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했던 것이 이 말차 맥주인데요. 교토의 물로 빚은 말차향 맥주라고 합니다. 교토에서 사케로 유명한 후시미 지역에서 만든 맥주였는데요. 녹색 거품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색깔도 좋아. 그리고 말차 특유의 쌉싸름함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다만 맛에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취향하고는 거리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먹을만한가 라고 묻는다면요? 우지에 왔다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이색 체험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은 가벼운 이야기를 했지만 오랜만에 우지에 와서 제가 느낀 바는 이 동네는 말차를 참 꾸준히 브랜드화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과거에도 우지 말차가 유명했었지만 전통은 잃지 않으면서 다양화와 고급화를 시도하는 모습이 정확하게 느껴졌어요. 말차 빼빼로, 말차 키캣과 같이 대기업과 콜라보를 하면서 브랜드 이미지를 상승시키고 적극적으로 해외 진출을 하는 일본의 브랜드 전략이 우지 말차에서도 똑같이 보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도 우지에 한번 오신다면 지난번 소개해드린 찻집에서 전통 말차도 즐기시고 그 외에 다양한 말차 요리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조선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